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간만에 또 전라도 와가지고 필드 나왔습니다. 고기가 나올란가 모르겠는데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네. 바닥은 좋네. 입질. 와, 여기 입질 있다. 바로 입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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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마리 잡았다. 숏바이트 나는데 바로 떨구니까 바로 먹어주네. 한 마리 나와줍니다. 흐! 힘들다 힘들어 고기 잡기. 저 이제 잡습니다. 이래놓고 못 잡으면 개쪽인데. <laughs> 저 이제 잡아요. 입질. 입질. 와. 오케이. 내가 잡는다 했죠. 안돼. <laughs> 내가 잡는다 했죠. 자, 한 마리 더 나와줍니다. <laughs> 아, 힘들다 힘들어 고기 잡기 진짜. 또 한 마리 가보자고. 가자.
입질. 오케이, 또 나왔어. 오케이. 자, 바로 또 나와줍니다. 후아! <laughs> 이거지. 가자. 입질. 자, 한 마리 또 나와줍니다. 깜짝 놀랐네. 얘기하는 도중에 나왔어. 후아! 현재 네 마리. 음. 그러니까, 어, 바로 먹었다. 오케이. 와. 와, 처먹지 마. 와. 와, 씨, 왜 이렇게 힘써? 쏟아진다, 갑자기. 뭐야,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나와? 오, 방금 건 힘 좋았어요. 자, 한 마리 또 추가합니다. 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사 자 한 중후반 되네요. 후아! <laughs> 다 뺐나 이제 고기 내가? 반응이 없네. 오케이. 와, 발 앞에서 씨 갑자기 쭉 가지고 들어갔어. 뭐야. <laughs> 달달달하고 있는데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안돼 안돼. 와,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laughs> 앞에서 수-, 회수하려고 달달달하고 있는데 먹었어. 이 녀석이 그렇게 나 보고 싶었어? 훅셋은 또 이거 제대로 됐습니다. 어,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오, 씨, 사이즈 좋은데? 어, 씨, 런커급 되겠는데 잘하면? <laughs> 꼬리가, 꼬리가 크니까. 어, 오, 사이즈 좋네요. 발 앞에서 달달달하더니 먹었습니다. 예. 이게 바로 프리리그. <laughs> 자, 그래도 이 겨울에 이렇게 나와주니까 기분은 좋네. 자, 가자. 흐아! 계측 안 해. 이제 귀찮아. 어. <laughs> 가보자. 아, 썸네일 만들 거 하나 이쁘게 찍어야지. 음. 컷! <laughs> 자, 먹고 있죠? 먹고 있어. 요 봐봐. 로드 가져가. 안 까고 있어 지금. 근데 먹고 있어. 먹고, 와, 또 빠졌어. <laughs> 너무 갖고 놀았나? <laughs> 자, 다시 먹어. <laughs> 아이씨, 너무 갖고 놀았어. 한 번만 더 먹어줘. 이제 장난 안 칠게. 제발. 있지. 와, 또 뱉었어. 뭐지? 또 뱉어버렸어. 이랬는데 만약에 꺼냈는데 런커 아니야? <laughs> 장난쳤는데?
아, 그래도 입질은 계속 들어오네요. 여기서 하루 종일 하면 열 마리는 넘게 잡혔어. 아니, 피딩 걸려서 이렇게 되는 건가. 아직 내가 여기는 처음 지져봐가지고 잘은 모르겠는데, 어, 그래도 활성도 괜찮네요. 이제 봄이 진짜 오려나봐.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이번엔 꺼내지. 오, 사이즈 괜찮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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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았네. <laughs> 드라뽕. 아, 사이즈 좋았네. 어, 장난쳐서 미안하다. <laughs> 아, 사이즈 좋았네요. 어, 정확하게 훅 세트됐고, 미터게. 오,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는데요? 자, 한 마리 또 추가합니다, 여러분들. 와, 괜찮네, 사이즈. 그죠? 사이즈 괜찮아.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후아! 오, 사이즈 좋아. 음, 캐치 귀찮아. <laughs> 오케이, 먹었어요. 와, 와, 씨. 먹고 파고 들어가네, 이 새끼들. 여기 한 마리 있어요. 이 새끼. 싹 걸렸어. 아, 한 번만 다시 먹어줘. 이번엔 안 놓칠게. 오케이. 이번엔 안 놓친다 했죠? 파고들면 안 돼. 오케이. 새끼가 계속.
아, 또 위턱에 정확하게 훅셋되고, 이번엔 안 놓친다 했죠. 자, 결국 뽑아냅니다. 후아! 자, 마케 갑시다. 버저비터 가자. 자, 마무리합시다. 또 내일이 있으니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아예 엔딩 멘트까지 찍읍시다, 여러분들. 음, 자, 오늘 시작한 곳에서 또 마무리를 하네요. 자, 중간에 어디에 필드도 한번 돌아봤다가, 어, 안 나올 것 같아 가지고 저녁 피딩 타임 맞춰 가지고 들어왔는데, 아, 저녁 피딩 때 쏟아지네요. 예. 타이밍이 잘 맞은 건지 아니면은 뭐 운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 오늘 한 십여 수 넘게 했고요. 어, 십여 수 가까이 했고요. 십여 수 가까이 했고, 어, 내일은 모르겠어요. 내일 또 여기 한번 싹 한번 돌아볼지 아니면은 다른 필드를 갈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제 겨울이 이제 거진 끝나가고 있어요. 끝나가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어, 여러분들 좀만 기다리시면은 이제 배스 많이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예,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꽝 치는 분들, 어, 다른 필드 가셔 이제 날 풀리면은 잘 나올 거니까, 어, 그때 많이 잡으시면 되니까 파이팅 하자고요. 예, 힘들어도 알겠죠? 하여튼 수고 많으셨고, 예, 저녁 맛있게 드시고 여러분들 수고 많았어요. 빠빠이. 컷! 됐어. <laughs>